눈 뜨는 사건 시작.
예수님과 제자들이 여리고에 왔습니다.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여리고를 떠나실 때 디매오의
예수님!
어허, 소경 조용하시오.
예수님!
소경!
소경!
나는 거지가 되어야지.
당신의 자손 예수님! 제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.
어허, 시끄러워. 바빠, 바빠, 바빠. 왜 그래? 어허, 예수님 바쁘단 말이야.
당신의 자손이요, 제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.
어허, 안 된다니까. 지금 예수님 안 돼.
제게 자비를
바빠. 예수님 바빠. 예수님 바빠. 안 돼.
저 사람을 나에게 데려오너라.
예, 예수님. 안심하시오. 예수님이 데려오라 하시네. 소경, 예수님, 소경 데려왔습니다.
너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?
선생님, 다시 보기를 원합니다.
가라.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.
오, 눈 떴다, 눈 떴다.
그 즉시 그는 보게 되었고 예수님을 따라 나섰습니다.
오. 아, 아멘.